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제가 청송 주왕산에 왔습니다. 내일 그 청송 송소고택에서 그 한씨 장례 치르는 촬영이 있는데, 미리 와가지고 오늘 주왕산 산책 정도로 한 바퀴 돌라고 합니다. 주왕산이야 뭐 제 영상에 소개를 했습니다만, 좀 가을 느낌을, 이 단풍을 좀 기대하고 하는데 단풍은 이미 졌고요. 단풍을 졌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많은 분들이 아침 일찍 이렇게 나오셨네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천천히 조금 가을이 져가는 주왕산의 모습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예. <laughs> 자, 여기 이제 주왕산 주봉을 가는 길인데요. 지난번에 안내를 해드렸었고, 제가 지금 가볼 곳이 용연폭포가 맨 위에 있는 곳이거든요. 용연폭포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주왕산이 가을 단풍이 아름답기로 아주 유명한 곳인데, 예, 단풍이 진 게 아쉽습니다. <laughs> 이 타이밍만 잘 맞췄으면 기가 막힌 영상을 좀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예, 아쉽긴 합니다. <laughs> 예, 용추폭포는 여기서 900m 가는데 주왕암을 한번 갔다 가겠습니다. 주왕암하고 주왕굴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주왕암이네요. 주왕암이고요. 여기서 이제 주왕굴은 200m 올라가야 됩니다. 주왕굴까지 갔다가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이게 이거 굴입니다. 이 부처님이 저렇게 조각을 해놓으셨고요. 네. 야, 이렇게. 자, 아까 저기서 올라왔고요. 이제 용추 폭포로 이쪽으로 이어집니다.
제가 지금 주왕암하고 주왕굴을 좀 들렸다 왔는데요. 처음 가본 곳입니다. 주왕산을 몇 번을 왔어도 사실 그냥 지나친 곳이거든요. 예, 그냥 뭐 내려가기 바빴죠. <laughs> 예, 아우, 잘 갔다 온 것 같습니다. 너무 멋져요. 예. 이렇게 바위들이 좀 독특해요. 이 주왕산은 바위들이 독특합니다. 아우, 여기 전망대가 하나 있는데, 야, 아주 좋습니다. 자, 전망 데크가 있습니다. 아하, 후후, 아이고, 야, 아, 멋집니다. 와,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이고, 세상에. 와, 참 멋집니다. 이런 절경이 있어요. 아하, 기가 막힙니다. 야, 이거 뭐, <laughs> 이거 주왕암으로 해서 주왕굴까지, 예, 보고 이렇게 우회하는 길이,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주 오늘 그냥, <laughs> 얼마나 좋은지 이 길이. 아, 예. 네. 저 이제 길하고 만나요. <laughs> 시루봉의 모습입니다. 시루봉. 자, 지금부터 용추 협곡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아주 절경이 펼쳐집니다.
자, 이제 여기가 용추폭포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뒤에 숨지 말고 나오세요. 아.
아, 이거 보세요. 와, 야, 네, 이게 용추폭포입니다. 아, 자, 보세요. 이게 용추폭포를 지나면 절구폭포, 용연폭포 가는 길이 이렇게 또 무난합니다. 네, 이런 길 한 1.2km, 1.5km 가죠. 자, 요 나무 다리를 지나면 여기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우측으로 가면 이제 절구폭포입니다. 거기를 들렸다가 용연폭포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절구폭포에 다 왔습니다. 절구폭포. 이게 폭포가 이게 절구통처럼 생겼다고 해서 절구폭포. <laughs> 아이, 용연폭포 400m.
자, 용연폭포에 이제 다다랐습니다. 여기가 용연폭포입니다.
노란 나무 데까지? 네.
잘 나오죠? <clears throat> 예, 주왕산 왔다가 용연폭포까지 올라왔습니다. 더 이상 산행은 안 하려고 합니다. 내일 또 촬영도 있고, 또 오늘 편집도 좀 밀려 있고. <laughs> 오늘 주왕산을 몇 번 왔습니다만 오늘 조금 남달랐던 게 주왕암을 들려본 거하고 주왕굴을 들려본 것이 조금 새로웠습니다. 그냥 지나쳤던 곳이거든요. 이게 한 바퀴 쭉 둘러서 보면 거기를 그냥 지나치고 그냥 내려가게 돼요. 그래서 안 들렸던 건데 오늘 아주 여유있게 들리길 잘했습니다. 아주 너무 좋던데요. 예. <laughs> 그래요. 뭐 이게 올라오면서 계곡을 쭉 좀 폭포를 이제 세 군데 들려서 자세히 좀 담아왔습니다. 사실 이렇게 폭포만을 오로지 이 계곡길만을 담은 것이 별로 없어요. 산행하면서 이렇게 좀 영상을 담았고 또 사진도 담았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좀 자세하게 정말 오로지 폭포만을 위해서 <laughs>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